프라이버시의 시대는 끝났다. 페이스북의 씨이오 마크 주커버그가 이천십 년 한 인터뷰에서 남긴 말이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개인정보를 인터넷에 올리는 것을 꺼려하는 분위기였다. 하지만 이젠 매일 십억 명 이상이 소셜 데이터를 만들고 공유하고 있다. 물론 여전히 개인정보 유출이나 보이스피싱 범죄 등 프라이버시의 악용에 대한 두려움으로 이 문제에 대해 예민하고 부정적인 인식을 가진 이들은 존재한다. 그러나 더 많은 이들이 자신의 거주지와 직업, 취미는 물론 정치 성향이나 가치관 등 지극히 개인적인 부분까지도 거리낌 없이 공개하고 있다. sns의 등장과 함께 프라이버시로 분류되는 영역이 조금씩 사라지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모여진 데이터들은 기업들의 마케팅 수단을 넘어 그 이상의 역할을 하고 있다. 이를테면 페이스북이 보유한 개인정보는 에어비앤비 등 다른 서비스를 이용할 때 신원 보증의 역할을 하고, 링크드인의 방대한 학력 및 경력 데이터는 특정 대학에 진학할 경우 특정 직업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얼마나 되는지를 수치화된 결과로 나타내준다. 또 휴대폰의 위치 정보 데이터는 사람과 제품의 이동 추세를 드러내 정부의 교통이나 건설 정책에 활용되며, 시선 추적 데이터는 코딩 학습이나 엑스레이 판독 시 초보자가 상급자의 응시 패턴을 따라해 더 나은 성과를 내도록 훈련시키는 데 쓰인다. 뿐만 아니라 중증 환자의 침실에 부착된 센서나 우울증 환자를 찍은 웹캠 동영상은 동작이나 감정인식 소프트웨어로 분석되어 의료적인 도움이 필요한 시점을 알려주기도 한다. 우리의 일상 곳곳에서 이미 우리가 생성한 데이터가 나조차도 몰랐던 나를 나타낼 뿐 아니라 사회 전체에 대한 유익한 통찰을 제공하고 있는 것이다. 이처럼 데이터가 가치를 창출하는 시대적 흐름에 따라 데이터도 석유처럼 하나의 자원으로 재정의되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특히 빅데이터 전문가인 안드레아스 와이겐드는 백 년 전 소규모 지역 공동체를 지켜주던 프라이버시라는 개념은 이제 낡고 순진한 얘기가 됐다며 한 발 더 나아가 이제는 데이터라는 자원을 안전하고 공정하게 활용하는 것에 주목해야 할 때라고 제안한다. 소셜 데이터 혁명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이들에게 그의 말은 솔깃하게 들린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데이터라는 자원을 안전하고 공정하게 활용할 수 있을까? 먼저 우리가 정확한 데이터를 내어줄수록 데이터는 유의미한 가치를 창출하는 유용한 자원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인지할 필요가 있다. 이와 더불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기업이 우리의 데이터를 가지고 하는 일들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도록 데이터 제공자로서 힘을 모으는 것이다. 보다 구체적인 예로 데이터 정제소의 온전성과 건강함을 점검하고 데이터의 투명성을 보장하라고 요구해야 한다. 이는 기업이 우리의 데이터를 가지고 하는 일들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단이 될 수 있다.
또한 우리의 데이터가 정제소에 의해 어떻게 사용되는지 자유롭게 결정할 수 있는 주체성도 함께 보장받아야 한다. 다시 말해, 우리는 우리의 데이터를 수정하거나 실험하거나 이전할 권리를 가지고 데이터 정제소 운영에 참여해야 한다. 지금 추세라면 데이터는 앞으로 더욱 빠르게 증가될 것이고 관련 산업 또한 빠르게 확산될 것이다. 이 가운데 투명성과 주체성을 위한 우리의 노력들은 우리가 제공한 프라이버시를 보다 유의미하게 만들 수 있다. 지금이 바로 우리의 미래를 위한 포스트 프라이버시 경제를 창조할 때다.